자, 반갑습니다. 오토파이낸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기아 십일월 납기 일정과 이제 잔여 재고분들 한해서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제외한 단순 연식 변경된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잔여 재고분들 한해서 프로모션이 꽤 되는 모델들이 있어요. 그 모델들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프로모션 두둑히 받고 진행하시는 게 낫겠죠. 바로 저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들이 많으니까요. 기아 모닝 같은 경우에는 뭐 엄청나게 폭발적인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 모델은 아니지만 꾸준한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 모델이죠. 사 개월 정도 소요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레이 같은 경우는 오 개월이 걸리고요. 그래비티 등급 같은 경우에는 칠 개월 정도 소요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국민차 K five죠. K fiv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오 주 정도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고, 잔여 재고분들 한해서 우리가 잘 찾아보면 한 백십만 원 가량 정도 어, 프로모션 혜택 받아보시고 진행 가능한 차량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K eight 같은 경우도 일 개월 정도 소요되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시그니처 블랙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 정도 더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 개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어, 잔여 재고분들 한해서는 삼백만 원가량 정도 할인이 되다 보니까 K eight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잔여 재고분이 있으면 그걸로 이제 진행을 하시는 게 낫겠죠. 그리고 이제 K nine, K nine은 일 개월밖에 소요가 되지 않아요. 솔직히 이제 K nine으로는 많은 분들이 안 보시는데 K nine은 일단 가격대가 나쁘지가 않죠. 우리가 이제 최고급 세단 라인업들 중에서 경쟁력들 중에서는 가장 조금 낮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가성비스러운 차량 가격, 그리고 심지어 잔여 재고분들 한해서는 적게는 이백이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백칠십만 원가량 할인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잔여 재고분 한해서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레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니로EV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지금 이제 전기차 화재를 조금 이슈가 되고 있는 덕에 니로 이브이가 할인이 조금 됩니다. 어, 적게는 사백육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백십만 원가량 정도가 되니까 니로 전기차 보시는 분들, 니로가 연비가 굉장히 좋거든요. 하이브리드도 뭐 최대 이십 킬로미터까지도 나오고, 그럼 전기차는 뭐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최대 오백만 원까지 나오니까 니로 전기차 여러분들 꼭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V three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 정도가 소요됩니다. EV six 같은 경우에도 일 개월 정도가 소요되고요. 요것도 할인이 있어요. 잔여 재고분들 한해서 적게는 사백만 원에서 많게는 사백육십만 원 정도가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EV nine 같은 경우도 어, 생산 대기가 일 개월 정도가 소요되는데 잔여 재고분들 한해서도 이제 할인이 있어요. 그런데 명확하게 명시를 드리기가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할인이 적은 것도 있고 많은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EV nine 할인 많이 받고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니로 하이브리드 모델 살펴볼 텐데요. 일 개월 정도 소요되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점 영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이 개월, 그리고 이제 일 점 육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포티지 살펴볼게요. 스포티지가 이제 이번 달부터 이제 페이스리프트 신형 모델이 출시가 되는데 디젤 모델은 이제 안 나온다라고 하고요. 페이스리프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외장 디자인, 특히 이제 외장 전면부가 조금 많이 바뀐다라고 하고요. 당연히 이제 상품성 부분도 조금 이제 개선이 돼요. 이제 이게 개선이 되는 부분은 저희가 이제 영상으로 저희가 띄워드릴 거고요.
잔여 재고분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무조건 낫겠죠. 왜냐면은 어, 페이스리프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상품성이나 디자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up 되실 거고, 그리고 이제 잔여 재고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이 낮고 우리가 잘 찾아보면은 할인이 되는 차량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차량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저희가 누구보다 빠르게 차량을 선점을 해드릴 수가 있고, 잔여 재고분으로 이제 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최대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색상이라든지 등급 옵션 이런 스펙들을 말씀해 주시면은 빠른 것도 빠른 건데 최대한 할인 많이 받아볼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모하비. 모하비는 이제 단종이죠. 이제 남아있는 재고분들 한해서 이제 끝이 나는데 잔여 재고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아주 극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거진 뭐 블랙 블랙, 외장 블랙, 시트 블랙으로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마지막 남은 잔여 재고물 어, 여러분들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쉽게도 모하비는 할인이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정말 인기 있는 차량이죠. 쏘렌토. 쏘렌토는 유일하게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이제 모든 연료 형태가 지금 집약돼서 판매되고 있는 차량인데, 가솔린 같은 경우는 이 개월, 그리고 이제 디젤 같은 경우는 삼 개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지난달과 동일하게 팔 개월 정도 소요되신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 엠피브이 차량, 패밀리카의 최강이라고 불리는 카니발이죠. 카니발 같은 경우는 항시 인기가 많았지만 최근에 풀 체인지가 되고 나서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하고 이제 하이리무진도 조금 바뀌었죠. 그리고 나서 더 인기가 많아졌어요. 가솔린과 디젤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사 개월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일 년, 그리고 이제 그래비티 등급의 뭐 이제 일부 옵션 등이 포함이 되면은 뭐 십팔 개월 정도, 거진 이 년 가까이 어, 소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이제 장기 렌트 뭐 선등록 차량이라든지 뭐 선구매 차량 뭐 이런 걸로 이제 진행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출고 기일을 앞당길 수가 있으니까 어 그래비티 등급의 일부 옵션 뭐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일단 연락을 주세요. 마지막으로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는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봉고, 이제 엘피아이, 엘피지라고도 불리우는데 엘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백만 원 할인, 그리고 이제 이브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육백만 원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전차종 십일월 달 납기 일정과 이제 잔여 재고물들 중에서 프로모션이 좀 되는 뭐 그렇게 해가지고 정보를 알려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연식이 바뀌는 신형보다는 잔여 재고분 중에서 프로모션이 나온 모델을 컨택해서 진행하는 거를 뭐 대체적으로 저희가 한번 권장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이제 현대자동차, 이제 제네시스 이렇게 두 브랜드 합쳐가지고 십일월 납기 일정하고 잔여 재고분 프로모션까지 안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